고위공직자들의 업무와 관련된, 공무와 관련된 범죄 비리를 수사하는 건데 그 범죄 비리 어떤 범죄들이 있나요?
응? 응, 응, 응. 박근혜 대통령이 기존에 이제 안녕하세요, 주변들의 조민근 변호사.
에헤헤. 안녕하세요, 송재성 변호사입니다.
송 변호사님, 오늘은 어떤 주제를 가지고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네.
음,
오늘은 우리 조민근 변호사님께서 특별하게 관심을 많이 두고 계신 공수처 관련, 조용히 해.
내가? 어, 별로 관심 없는데.
공수처 관련해서 이제 유튜브 영상을 촬영해 보고자 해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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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조민근 변호사님, 평소 때 공수처에 그렇게 관심이 많으셨는데 공수처 이게 뭔가요?
사실, 예, 사실 저는 공수처에 별로 관심이 없어요.
어떤 건가요? 음.
왜냐면 정치에 크게 뜻이 없기 때문에 공수처는 별로 관심이 없고, 어, 아니야, 그렇지 않아.
<laughs> 아, 정치 덕후잖아. 아, 기사 덕후, 정치 덕후예요.
어, 그렇지 않고 저는 정치에 관심이 없고, 다만 요번에 이제 공수처 차장님으로 계신 분께서 저희 또 연수원대 교수님이시고 해서, 어, 어우, 저분이 차장이 되시니까.
예. 음. 아, 그래요? 지금 그래서 지금 오늘 영상을 이렇게 인맥으로 점쳐할 생각을.
음, 음, 음. 그게 아니라 저는 그분하고 이제 재판을 받아보기도 하고 재판을 해보기도 하고 하는 과정에서 사실 굉장히 멋지신 분이다라는 걸 느껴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어, 어.
<laughs> 예. 예, 예. 어. 아, 그러니까 지금 공수처가 뭐냐고요.
공수처가 뭐냐면 쉽게 말하면 이게 고위공직자들의 비리를 수사하는 수사 권한을 기존에 이제 검찰청이 갖고 있었는데 그거를 그대로 따가지고 어, 예.
아, 혓바닥이 길어. 예, 그렇죠. 음. 음? 그렇죠. 예. 예, 그대로 그 부분만 딱 도려내서 어디로?
고위공직자 비리수사처라는 것을 만들었어요.
고위공직자 비리수사처.
어, 예.
어떤 범죄들을 수사해요?
일단은 대상이 중요해요. 대통령, 그다음 국회의원, 대법관, 그다음에 헌법재판소, 그다음에 일반 판사들, 검사, 어, 청와대에 있는 이제 고위공직자들, 쉽게 말하면 우리가 봤을 때 좀 높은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다 옮겨놨어요.
음흠, 음흠, 예, 예, 오호, 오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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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생각하면 되겠죠.
근데 그 사람들의 범죄를 다 수사하는 게 아니라,
음, 음. 고위공직자들의 업무와 관련된, 공무와 관련된 범죄 비리를 수사하는 건데 그 범죄 비리 어떤 범죄들이 있나요?
응? 응, 응, 응. 박근혜 대통령이 기존에 이제 박근혜 대통령이 감옥 갔던 범죄는 다 거기에 해당되는 거죠.
에헤헤. <laughs>
쉽게 말하면 지금은 안 갔다지만 뭐 예를 들어서 업무상 횡령이라든지 공무상 권리남용, 어, 권리행사 방해 이런 거죠.
어, 예를 들면 뭐 어떤 범죄들? 네. 업무, 음, 공무상 권리남용죄. 네.
그런 것들이 이제 대표적이죠. 사실 돈 문제는 그런 거고, 그 다음에 내 권한을 이용해서 다른 사람에게 뭘 하게 한다, 의미 없는 일을 강요한다, 이런 것들이 사실 가장 큰 것이죠.
음. 음. 네, 네, 네. 강요한다.
어, 어.
아, 그러면 언제부터 본격적으로 운영이 되기 시작하나요?
이제 운영이 되고, 되고 있어요.
언제부터 운영이?
차, 처, 이제 처장님도 음, 시행일은, 너는 그러면 대한민국 형법의 시행일이 언제인지 알아?
시행일이 언제였어요?
어? 올해부터 시행하고 있어요 지금. 우리 이제 처장님이 이제, 이제 선임이 되셨고, 그 다음에 이제 처장님이 제청해가지고 대통령이 차장을 임명했고, 근데 임명된 차장님이 옛날에 우리 연수원대 교수님이었다라는 거고, 그분에 대해서 이제 근데 제가 하고 싶었던 얘기가 막 이렇게 말이 많았어요.
예, 그래. 맞아요. 예, 예. 예. 음. 네. 네. 오케이. 음.
왜냐하면 그분이 예전에 이제 변호사를 하실 때 그 우병우, 당시에 이제 민정수석을 변호해서 구속영장 실질심사에서 빼기도 하시고 그랬던 분이거든.
예. 우병우. 예. 음. 아, 변호사 커리어에 비춰봤을 때는 굉장히 훌륭한 업적을 남긴 거예요.
음. 굉장히 능력이 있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분인 걸로 저는 알고 있어.
근데 지금 공수처 차장으로 임명된 사람인데 그 인맥을 내세우고 엄청나게 이렇게 칭찬을 한다.
응, 응, 응.
이거 조민근 변호사님의 뭔가 그 정치 방향과 평소 생활 태도와는 전혀 맞지 않는 지금 모습을 보여주시는 것 같은데, 뭔가 그 공수처 차장님으로 임명되시니까 뭔가 아부하는 느낌인데
아니, 난, 난 그분이 그냥, 응. 그분이 예전에 그 저와 같이 재판을 했을 때 굉장히 감명을 받았어요.
좀 이상해요. 네. 어, 아부하는 거 아니죠?
실제로 그분이 그 이천십육 년인가 쯤에 변호사들이 뽑은 최고의 재판장으로 이 년 연속 선정이 되셨었어요.
<laughs> 네. 어. 아, 진짜.
어, 그래서
어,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사람들과 인맥, 학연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은 그런 것보다는 저 개인 스스로를 갈고 닦고 수양하고 더 이제 훌륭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공부하고 이런 거에 더 힘썼던 사람이라 가지고 이게 어, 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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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공부 열심히 했어요? 공부 열심히 했어요?
훅 들어온다?
님이 그때 응,
제가 그 연수원 성적은 아무래도 조민근 변호사님보다는 조금 이제 위로 평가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네가? 네가? 네가?
<laughs> 예.
우리가 한번 까볼까?
제가 자, 오늘따라 말이 혓바닥이 길다. 내가 생각해도. 뭐 하는 거니?
할, 이, 미, 내용이 없으니까 혓바닥이 긴 거지.
<laughs>
그분은 사실 정,
여운국 교수님의 정치 성향?
드러내지 않은 사람이에요. 저희가 연수원이 이천십 년, 이천십일 년 이때였으니까. 예.
이 십 년 전에 이명박 때.
그, 저 이명박
전문 용어 나왔다. 이명박 때였나요?
이게 사실 공수처 자체가 논란이 많았던 게 과연 이게 정권에 비호하는 걸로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가 많아서 공수처가 이제 막 출범이 됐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네. 예, 예. 맞아요. 음. 네.
어디로 튈지. 다만 제가 이제 처장님은 모르지만 제가 아는 차장님의 그 덕망이라면 이상한 사람은 아니다 라는 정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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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자체는 또 이상한 사람이 아닌데 또 상황이 사람을 만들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서 우리 조민근 변호사님께서 또 우려하는 행동을 하실 수도 있으니까 우리가 또 그러지 않도록 앞으로 예의주시하면서 지켜보고 또 비판할 건 비판하고 또 옹호할 건 옹호하고 이렇게 한번 앞으로 공수처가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바라보자고요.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알겠습니다.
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